노랑아, 노랑아, 시루 밥 잘 먹지? 노랑이가 시루 엉덩이 핥아주는 거야? 그런데 우리 시루가 밥을 이렇게 정말 잘 먹죠? 시루는 이제 9주째 접어든답니다. 그러나 시루가 밥을 먹는 것을 보면 고민이 한 가지가 생겨요. 시루는 벌써 건사료를 먹어야 될 시기인데도 건사료를 주면 잘 먹지 않고 형아들 건사료 부스러기 떨어진 거를 가끔 주워 먹어요. 그런데 당장 시루가 먹어야 될 베이비 사료는 알갱이가 너무 적다고 생각됐는지 도대체 먹질 않는답니다. 시루 어떻게 하면 건사료를 잘 먹을 수 있도록 할 수 있을까요? 아이고, 오늘은 한 가지 고민이 또 생겼네요. 우리 시루 약을 섞어도 잘 먹고 유산균을 섞어줘도 잘 먹는 멋진 시루. 하지만 딱딱한 건사료도 먹도록 시루야, 딱딱한 건사료도 이제 먹어야 돼요. 먹는 연습하자. 어떻게 시작하지?
Knock, knock. Peekaboo.
우리 띠르 잘 잤어? 띠르 뭐 보는 거야? 시루가 보고 있는 것은 바로 하양이 누나예요. 하양이 누나가 아침 빠빠 먹는 것을 요렇게 우리 시루가 보고 있네요. 시루야, 띠르, 하양이 누나가 빠빠 먹고 있어. 시루는 빠빠 먹었어요? 네, 엄마. 나는 많이 먹었어요. 그래, 시루 배가 어쩐지 통통하다. 근데 시루야, 하양이 누나 밥 먹을 땐 장난치면 안 돼. 알아요. 저도 그래서 여기서 기다릴 거예요. 아유, 우리 시루 착하다. 우리 시루 이제 많이 배웠는걸? 응? 첫 번째, 형아 누나가 밥 먹을 때는 얌전히 기다려요, 우리 아기. 네, 네, 엄마. 그건 이제 배웠어요. <laughs> 우리 아기 시루 이제 하나씩 배워가고 있어요. 함께 살아가는 예의범절 시루. 어? 하양이 누나 밥 다 먹었다. 나 하양이 누나 찾으러 가야겠어. 시루, 벌써?
응? 정말이네? 노랑이하고 시루하고 <laughs> 몸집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laughs> 노랑이는 간식을 먹고 있고요. 시루는 밥을 먹고 있어요. 우리 아기 시루 정말 잘 먹죠? 찹찹찹찹 찹찹찹찹. 옆에 유채는요, 간식을 다 먹고 자고 있대요. 저건 시루 스크래처인데 좀 비좁게 느껴지는데도 노랑이도 유채도 저기를 엄청 좋아해요. 띠르, 띠르 맛있게 먹어. 이구, 우리 띠르 맛있었어? 우리 띠르 맛있어? 시루는 먹는 양이 꽤 돼요. 어떤 날은 저기 담긴 그 양을 다 먹을 때도 있고요. <laughs> 우리 시루. 그리고 중요한 거는 시루가 형아들의 밥을 더 좋아한다는 거죠. 건사료는 시루의 건사료는 거의 먹지 않고요. 형아들이 건사료를 어디든 어디든 씹어서 먹어요. 다묘 가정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그래요. 대신 형아들은 또 시루걸 먹죠? <laughs> 달래 왔어? 달래 깎아 먹는 거야. 아, 달래 간식 먹는구나. 요즘은 템테이션 대신에 파티믹스를 달래가 좋아해서 많이 주고 있는데 달래가 정말 잘 먹어요. 달래, 달래, 달래랑 시루랑 <laughs> 커다란 달래랑 조그만 시루랑 함께 먹어요. <laughs> 시루, 터널놀이 하다가 밥 먹는 거야? 그런데 시루 옆에 하양이 누나가 와서 함께 물을 먹고 있어요. 하양이 누나는 시루 물맛이 궁금했나 봐요. 시루의 물맛은 어떤 맛일까? 시원하네. 하양이 누나, 시루랑 둘이 예쁘게 앉아있는 모습 너무 예쁘다.
<laughs> 그럼 시루 뒤에 누가 있을까요? 우리 달래. <laughs> 달래야, 달래는 시루 터널이 궁금해요. <laughs> 형아들 누나들이 모두 시루에게 관심을 많이 줘서 정말 다행이에요. <laughs> 밥 먹는데 달래 누나가 여기까지 왔네요. 달래, 시루 빠빠 먹어. 시루 빠빠 먹고 놀자. 달래? 달래. <laughs> 달래도 정말 장난꾸러기죠? <laughs> 달래, 달래 꼬리. <laughs> 달래는 지금 터널 밖에 있는 저 끈을 가지고 놀고 싶은 것 같아요. 달래야, 끈 가지고 놀고 싶어? 띠루, 빠빠 먹고 놀자. 달래. <laughs> 손방망이 손. 시루 또 밥 먹다가 붕붕하고. 시루야, 너 알아? 너 터널에 밥 묻었어. <laughs> 터널에서 나와서 밥 먹기도 싫은 시루. 마치 아이들이 침대에서 밥을 먹으려 하는 거와 똑같은 것 같아요. 어린이는 어린이, 어쩔 수 없는 우리 시루. 연하게 먹어. 이따가 터널 엄마가 닦아놓을게. 아구, 짭짭짭, 냠냠냠. 자꾸 신경 쓰여. 달래 누나랑 빨리 놀고 싶어. 먹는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루. 우와. 짭짭짭짭짭짭짭, 냠냠냠냠냠냠냠. 시루야, 천천히 먹어. 체하겠어, 우리 시루. 달래 누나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얻어먹고 놀아야 된다고요. 시루야, 하지만 체하면 아파. 아니라고요. 나는 빨리 먹을 수 있다고요. 냠냠냠냠냠 짭짭짭짭짭짭. 달래 누나 안 갔지? 거기 꼭 기다리고 있어. 나 얼른 밥 먹고 올게. 시루야, 밥 안 먹어? 시루 이제 밥 다 먹었어?
아, 고민이네. 밥을 먹어야 되나? 누나랑 놀아야 되나? 아이, 고민이야, 고민. <laughs> 시루, 다른 터널로 이동하는 거야? 달래 누나가 쫓아올 것 같아? 달래야, 시루한테 술래잡기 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시루가 숨었어, 꼭꼭. 시루 잡으러 가자. 시루 잡으러 가자. 시루 잡으러 가자. <laughs> 시루가 노랑이 형아가 성격이 좋은 걸 알고 <laughs> 저렇게 장난을 자꾸 걸어요. 띠루, 형아들 다 가고 아무도 없어. 어떡할래? 띠루. 응? <laughs> 노랑이 형아 밥 먹는데 <laughs> 시루는 밥이 저기 있거든요. 시루 밥이. 근데 형아 밥이 더 먹고 싶은 거예요. 형아 밥을 또 뺏어 먹어요. 아이고, 노랑이 형은 밥도 뺏겼네. 시루한테. 우리 시루. 시루는 밥을 먹고 싶은 게 아니고 형아 밥이 먹고 싶은 거예요. <laughs> 아이고, 녀석. 노랑아, 어떡해? 시루는 노랑이 형아 따라쟁이가 됐어, 이제. 응? 노랑아. 이렇게 의젓한 우리 노랑이를 따라하고 싶은가 봐, 시루가. 아이고, 요렇게 먹는 우리 시루. 야물딱지게도 먹어요. 옆에 벤다밥은 시루가 이미 다 먹었어요. 세상에, 우리 벤다 어쩌? 시루가 밥을 다 뺏어 먹고 다음 노랑이 형아 밥도 먹고 있어요. 시루, 꿀꿀대지 띠루. 띠루, 꿀꿀대지 띠루. 이렇게 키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먹고 있네요. 저기 작은 밥그릇에도 시루의 밥이 있고요. 또 그 밑에도 시루의 밥이 있어요. 그런데 키 작은 건 시루한테 흥미롭지 못한가 봐요. <laughs> 시루, 많이 먹어? 의젓해져야지. 응?
시루, 시루, 형아들 밥 먹고 싶어? 시루, 그건 형아들 밥인데. 시루가 아마 밖에서는 베이비 사료가 없었기 때문에 길고양이 밥자리에서나 이렇게 밥을 먹을 때 이런 알이 굵은 사료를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시루 것으로 담아놓은 베이비 사료는 전혀 손을 대지 않아요. 그리고는 형아들 밥을 이렇게 열심히 먹는답니다. 아무리 타이르고 또 베이비 사료에 데려다 주어도 다시 쪼르르 달려와서 형아들 밥을 먹는 시루. 시루야, 형아들 밥을 먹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시루 밥을 먹는 게 시루에게는 훨씬 영양이 많이 가고 좋을 텐데. 어? 하영이 언니가 왔어요. 하영이 누나가 왔어요. 하영이 누나가 <laughs> 하 하면서도 엉덩이에 뽀뽀해줬네요. 시루는 정말 용감하죠. 따라갑니다. <laughs> 우리 아기 시루는 정말 형아들 밥을 너무 잘 먹어요. 사실 좀 걱정이 되죠. 왜냐면 형아들 밥은 알갱이가 시루가 먹어야 될 사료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시루가 꼭꼭 씹어서 잘 소화를 시킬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이 돼요. 유재형도 자고 있죠. 다른 형아들은 자고 있는데 저희 시루는 열심히 먹고 있답니다. 그래서 도깨비 선생님하고 상의를 해봤죠. 선생님께서는 오히려 노랑이나 유채나 시루의 형이나 누나들이 시루의 밥을 먹는 것보다는 시루가 형아들의 밥을 먹는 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사실 시루의 사료를 꺼내놓으면 노랑이 형아, 까망이 누나, 또 유채 형아 이렇게 새로운 사료다 싶은지 시루밥을 다 먹어버리거든요. 어쩔 수 없죠. 우리 시루, 형아들 밥이라도 많이 먹고 건강해. 알았지?